자를 기쁘게 해야 되는 거예요. 모집한 자. 사 절의 말씀. 그렇잖아요. 우리, 우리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어야 된대. 네, 되어야 된다. 근데 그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는 것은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동참하는 자가 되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근데 그것을 왜 그렇게 돼요? 어, 어디 누구, 누구에게, 누구에게 우리가 그 맞추기 위해서 누구를, 누구의 말씀 따라 예수님이 우리의 뭡니까? 군대 장관이 되죠.
아멘.
모집한 자가 돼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그 부른 이유가 뭐예요? 뽑은 이유가 뽑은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맞추고 사람의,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군대 장관으로 오셨어요. 그건 모집한 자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려면 또 어떻게 돼요? 자기 일에 얽매여서 안 돼요.
아멘.
사사로운 감정, 사사로운 일에 매여서는 안 돼요.
아멘.
그리고 절대 복종이고 진짜 그런 마음 자세가 되지 않으면 여기 영성치유센터 영성훈련 사관학교에서는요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찾아와서 상담하시는 분들한테 그걸 딱 이제는 해요. 유튜브에 처음에 제가 간증할 때는 그런 부분을 강조를 좀 해야지 되지만 그거를 조금 이제 강하게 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기도 훈련 아무리 돼도 앞으로 여기서의 치유받는 과정에서 이 훈련은, 이 과정은 정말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웬만큼 결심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작정을 다시 한번 마음에 다짐을 하고 할 수 있으시면 오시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천국에 우리가 그러니까 아무나 갈 수 있다고 예, 우리가 또 그런 말씀도 있지만 누구든지 있지만 또 주여 주여 한 자마다 다 들어갈 수 있는 게 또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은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그래요.
아멘.
그렇다면 어, 이 말씀도 맞고 저 말씀도 맞아. 그러면은 또 다른 말씀도 그거를 우리가 그럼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같은 말씀인 것 같으나 좀 뜻이 틀리잖아요. 그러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가는 게 아니라 그러면 그 말씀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가 정신 차리고 열심히 예수님을 믿어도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정신 차리고 믿어야 돼요.
아멘.
시대를 분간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언제 오시든 지금 나라가 뭐 시끌시끌하고 항상 예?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닌 거예요. 근데 사단이가 그걸 이용해서 어떨 때는 막 가슴에 불안감을 주고 그렇잖아요. 마음에 막 우리 신앙생활에도 그게 또 와서 도둑질하는 거예요. 불안감 줘요.
괜히 막 마음이 즐겁다가 그런 그런 게 딱 오면 즐겁지가 않아. 걱정이 이제 막 앞서는 거야. 아우, 이렇게 하면 뭐해? 좀 있으면 전쟁 난다는데. 한 방이면 팡 터진다는데. 어? 이렇게 해봐야 뭐, 뭐, 뭔 소용이 있어? 아, 저도 다 예전에 그런 생각 다 했어요. 뭘, 뭘 열심히, 아유, 뭐 내일 모레 뭐 잘못되면 어떻게 된다는데 이거 뭐, 열심히 해봐야 소용없어. 아, 이 생각이 딱 오는 거예요. 거기에 사로잡혀. 거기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거기에 그런 말에 잡혀. 뉴스 같은데 정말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우리가 뭐 아예 우리가 상관없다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거기에 잡히면 안 돼.
아멘.
그런 말에 잡히면 안 돼요.
아멘.
근데 얼마나 거기서는 말을 잘해요. 응? 그러니까 그 알려드립니다. 그러면서 그냥 뭐 스피치가 얼마나 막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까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어. 너무 막 신뢰감을 주게 아나운서들의 말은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 말에 팍 잘 안 들어도 될 거에 팍 더 마음을 막 여기에 팍 와닿는 거야. 막 하나님 말씀을 좀 여기에다 팍팍팍 와닿아야지.
아멘.
말씀이 여기 가슴에 와서 꽂히는 게 아니라 안 좋은 말만 갖다 꽂혀. 막 상처를 막 받는 말만. 근데 그 아나운서들의 말이 그렇게 모습도 또 얼마나 정갈해요 또. 그래 또 말도 다 이게 또 우리 우리 또 톤하고 틀리잖아. 우리는 여기가 완전히 지금 막, 막 이러잖아요. 근데 아나운서들은 얼마나 말을 잘해요. 에? 말이 들어도 들어도 싫증이 안 나잖아. 거기에 집중이 되잖아. 그래서 목사님, 목사들이 진짜 음, 그렇게 사람들이 들어도 야, 이게 뭐 들, 그냥 자꾸 들으려는 그런 말을 좀 해야지 되는데. 어? 그래서 우리 성, 성공한 사람들은 이, 이걸 잘하시잖아요. 강약을. 그래서 목소리가 이럴지라도 강약을 조절을 잘 해야 돼, 진짜. 할렐루야! 올렸다가 내렸다. 그렇게 해야 돼요. 음률을 따라서 가면 그게 성공하는 거예요. 강연을 잘 스타 강사가 잘하는 사람이 이, 이거를 강약 조절을 잘해서 사람들에게 스타로다가 그렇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부흥사는 특히 이제 우리가 자질을 저번에 얘기했듯이 울렸다가 어, 밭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아멘.
밭을 굳어있는 거나 아니면 움푹 파인 거나 이거 밭을 고르게, 밭을 고르게. 그래서 눈물을 자아냈다가 웃음도 자아냈다가, 근데 거기에만 다 치중하면 안 되고 말씀으로 들어가야 있어요.
아멘.
그렇게 해서 말씀이 막 된 데다가 말씀을 탁 들어가요. 말씀의 씨가 딱 뿌려질 때 예, 심령에 밭이 나면 어떤 사람이 굉장히 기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밭, 밭, 우리 심령이잖아요. 거기에 말씀이 뚝 떨어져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 흔들어 놨잖아요.
네.
이거 다 파놨잖아요.
네.
그러니까 말씀이 거기 똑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근데 처음부터 그냥 <laughs> 네, 말씀이 그냥 요렇게 간단 말이에요. 일직선으로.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떤 사람 할렐루야! 이러고서 막 이렇게 또 하는 거 안 된다 이거예요. 저음으로 고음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아나운서의 말은 그래서 아주, 예, 사람들이 딱 듣기 좋은 그 음이 있어요. 음, 음, 음. 예, 그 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막 우리처럼 막 이렇게 부흥사처럼 막 그렇게 하지 않아도 <laughs> 그 말을 사람들이 다 딱 이렇게 들을 수 있게 훈련을 하는 거예요.
아멘.
거기도 훈련이 돼서 우리도 다 훈련하면 된다니까.
아멘. 아멘.
<laughs> 거기 그런 훈련은 안 해도 돼. 훈련을 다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나 자신을 훈련을 시켜, 단련을 시켜서 하나님 앞에 더 우리가 잘 하나님을 잘, 예, 섬겨드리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주님을 섬기듯이 우리가 잘 섬겨드릴 수 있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오늘 우리 영성훈련 우리 사관 생도들이 우리 모두가 다 되셔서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고 높임받는 우리 축복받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